안녕하세요. 꿈과희망농장입니다. 아, 오늘의 영상은 감자밭에 추비주기, 비료주기입니다. 왜 감자밭에 어, 비료를 주고 영양제를 공급을 해야 되냐, 여기에 대해서 영상을 어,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아마 감자 수확을 했을 때 예, 감자가 뭐 큰 거 한 개, 예, 조금 그보다 작은 중간치 게 한, 한 두세 개, 그 다음에 또 작은 것 한 세네 개, 이렇게 그 캐는 경우가 많아요. 감자를 캐보면은 어, 그렇게 농사를 지면은 감자 농사 실패한 것입니다. 감자 농사는 수확을 할 때 큰 것 한, 한 세 개에서 다섯 개 이렇게 그 들어야지 감자 농사를 잘 지은 것입니다. 큰 것은 경매장에 가면은 만약에 십 킬로그램에 만 원을 받았다면은 중간 치거나 그 작은 것은 어, 뭐 오천 원, 뭐 더 작은 것은 십 킬로그램에 뭐 삼천 원에서 천 원까지 나와요. 이렇게 하면 감자 농사 헛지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감자 농사는 감자순을 한 개에서 두 개를 남겨두고 다 따로 따주는 것이고, 그리고 나서 초기에 초기에 비료나 추비를 주어서 영양제를 주어서 감자가 초기에 그 달린 것들이 모두가 똑같이 커야 돼. 똑같이 크게 만드는 것, 이것이 감자를 대박 농사 짓게 하는 그 어, 비법입니다. 하고 있습니다. 감자를 키우는 데 있어 가지고 이제 감자가 크고 어, 그, 예, 초기 영양제를 집중적으로 공략을 해야 돼요. 예, 초기에 영양제를 예, 줘야지만 이 감자는 그, 그 삼 개월 만에 그 수확을 하는 거기 때문에 초기에 그 영양제를 얼마큼 주냐에 따라서 감자 크기가 결정이 돼요.
삼 개월.
근데 감자는 이 큰 거만 알아주지 작은 거는 안 알아줘요. 좀 잘 안, 안 알아주거든요.
아, 네.
큰 거는 감자가 뭐 한 박스에 십 킬로그램에 뭐 한 이만 원 받는다 하면은 중간치는 오천 원, 사천 원 이렇게밖에 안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큰 거를 무조건 내가 만들기 위해서 감자순도 두 개를 남기는 거고, 초기에 영양제를 집중적으로 줘야지만 감자는 굵게 되기 때문에 이거 지금 어, 초기에 영양제 줄 수 있는 어, 비료를 가져왔는데, 그 멀티칼이라고, 이게 바이오크로프라는 회사에서 나온 건데, 예, 이게 굉장히 좋아요.
아. 음.
내가 이거 고추밭에를 이제 많이 주고 배추밭에도 많이 주는데, 예, 요게 그 질소하고 인산칼이, 그러니까 그, 그 골고루 들어가 있는데, 질소가 십삼 퍼센트, 어, 그 다음에 유효 칼슘이 십칠 퍼센트가 들어가 있어요.
네네.
그러니까 이 칼슘이 십칠 퍼센트가 들어가 있다는 건 감자한테 그만큼, 어, 좋은 그, 예, 영양을 공급할 수 있다는 거고, 가리가 사 퍼센트, 가리가 사 퍼센트 들어가 있는 거는, 가리는 그 열매를 아주 튼튼하게 만들어줘요.
어머.
음.
마그네슘이 사 퍼센트, 어, 붕소, 아, 아연, 그 다음에 몰리브덴 등이 이제 충실한 미량요소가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예, 미량요소가 많이 들어가면 감자의 맛을 좋게 할 수가 있어요.
미량요소.
어, 그래서 요, 음, 요거는 특징이 또 이제 그 한번 이, 이게 감자밭에는 그 복합을 주면 안 돼요.
아, 어?
아, 복합비료.
어, 복합을 주면 안 돼가지고, 예, 그 순식간에 녹을 수 있는 그 질포질 그 비료를 줘야 돼요.
예.
그래서 이게 멀티칼이 감자밭에 주는 그런 비료로서 최고의 효과를 나타낼 수가 있어요.
어.
네.
그러니까 주는 방식은 요게 지금 뭐냐, 예, 근육을 뚫는 거예요.
네.
이렇게 살짝 사이.
예, 예.
예, 이거는 가-, 이거는 가스 피해가 없고 관주용으로도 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예, 이렇게 해가지고 근육 사이에다가 이거를 이제 주면 되는 거예요.
아, 예. 예.
예, 한 십오 그램 정도,
조금씩.
십오 그램이면,
십오 그램, 십오 그램 정도를, 예, 주면은,
십오 그램이면
회장님 요걸로 하나?
요거 십, 십 그램이에요.
아, 요것도?
그러니까 고봉으로 해서 주면 돼요.
오,
예.
예, 그런데 이거는 주면은 바로 녹아버려요.
많이 주네.
하루면 다 녹어. 어, 그, 뭐 그러니까 그 복합비료 같은 거는 뭐 일주일 열흘이 가도 안 녹는데 이건 하루면 다 녹아버려요.
어,
어.
내일 와서 보면, 오늘 주고 내일 와서 보면은 이 감자들이 벌써 다 흡수가 돼요.
없어.
네.
예.
주-, 주도록 할 텐데요. 한 사람이 그냥 이것도 어, 손으로 이렇게.
아, 손으로 그냥, 어, 와, 척하면 이제 척, 나, 잠깐만.
아.
응. 손에 잡히는 감각만 보고도 몇 그램이다.
잠깐만, 천천히. 어,
여기, 여기 뭘 더 줬나 이렇게 더 잘 자랐어.
그니까요. 여기는 엄청 잘 자랐어요. 이게 싹을 많이 틔워가지고 내서 그런 거죠?
아니요.
아니에요?
그냥 밑거름이 좋아서 그렇지.
밑거름이. 근데 저쪽도 똑같이 좋은데 여기가 더 잘 됐어요.
그래서 이제 풀도 뽑아줘야 돼요. 이렇게 사이다가
아, 잠깐만. 제가 이렇게
천천히. 어, 봐봐요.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예.
이게 가까이에 있어도 피해를 안 입어, 이거는.
예.
어, 어, 피해를 안 입어.
아, 그럼 너무 좋죠. 대부분 비료 같은 거는 뿌리를 피해서 좀 멀찌감치 주라고 그러잖아요, 왜.
어, 어, 어. 근데 이거는 가-, 간주용으로도 쓸 수 있는 비료예요.
아, 빨리 녹는다는 얘기죠, 그만큼.
멀티칼 비료는 주고 나서 금방 효과가 나타난다, 나타나는 것입니다. 아, 그러니까 금방 감자가 벌써 주고 나서 한 사, 오 일 지나면은, 에, 벌써 잘 달라요. 감자 잎, 잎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
얘네들이 진짜 크, 잘 크겠다. 와, 저는 감자를 그냥 심어놓으면 저절로 자라는 줄 알았어요.
<laughs> 어떤 작물이든지, 예, 그 작물은 주인의 발자국 소리를 큰, 듣고 큰다 그랬잖아요.
예. 아, 맞아요, 맞아요.
풀들도 이거 다 뽑아줘야 되는 거예요, 나오는 거. 이거는 못, 그, 못 꺼내줘가지고 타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예, 성장 느리지.
네. 아, 지난번에,
예, 빨리빨리 꺼내줘야 되는데.
네, 네.
난 이거 걸음 감자 심으면 줘본 적이 없어.
음. 요 사이에 나오는
네.
이 사이에
풀들을 이렇게 뽑아줘야 되고,
네.
풀도 뽑아주고.
맞아, 그만구만.
풀들도 뽑아주면서
진짜 잘 자랐어요.
상준 씨, 이리 와.
편의로 구역을 약간 벌려가면서
아, 그렇죠. 여기가 더 넓게 잘 뚫어진 것 같아.
풀도 뽑아가면서
풀도 뽑아주면서?
손으로 하는 게 더 빠르겠다.
그러니까 회장님 손은 저울이라 저울.
숟가락 한,
아, 손으로.
응, 손으로 하는 게 더 빠르겠다.
그러네.
장갑 끼고.
음.
거예요?
이게 팔아서 응?
팔아서 어디?
고기 사 먹어요.
생활에 보태, 보태 쓰고
제가 <laughs>
<laughs>
고기 사 먹어요.
그 고기 사 먹어.
고기 사 먹고.
아니, 농부들이 농사 지으면서 팔아가지고 뭐 하긴요.
어디요?
다 쓰죠.
어디, 어디 가서 파셔요?
<laughs> 수익 창출을.
회장님 어디 들어가?
이,
애들 학원비 내고 그래야죠.
이 감자가 이게 가뭄을 많이 타는 작물인데
예.
아,
여기는 가뭄이 안 타.
그렇네요.
어.
여기는 올해는 비가 참 자주 와 내려,
어디
음.
내려줘서.
안중시장으로 이고 가세요? 진, 징마, 우리는 서, 서정리
공판장? 품에?
이거 이거를 많이 찍어요.
시장으로 가요. 이거를.
아, 이게 멀티칼이 굉장히 좋은 거구나.
음.
홍보요. 감자에 주는 비료
응? 응?
조금 앞서가 아니고.
내가 앞서가라고?
응, 응,
응.
응. 어, 비가 와가지고 땅이 엄청 질어요.
그래도 장화들을 다 신고 왔네.
<laughs>
비료가 하얘가지고 질소, 그 요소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네, 네.
비료가 너무, 너무 이뻐요.
예, 이게 금방 멍.
그리고, 정말 조금 됐다.
예, 감자 비료를 이렇게 주고 있으면서 또 한 가지 꼭 해야 되는 것은 감자 사이에 나와 있는 어, 그 배랭이라든지 명아주 이런 풀들 꼭 잡아줘야 됩니다. 이것들이 지금 초기에 나왔을 때는 풀들이 적지만은 앞으로 이 개월이 지나는 동안에 풀이 감자보다 더 크게 자랄 수가 있어요. 그러면 감자는 예, 그 알이 굉장히 작아질 수밖에 없어요. 풀한테 져요. 그렇기 때문에 예, 감자 사이에 나와 있는 풀은 꼭 뽑아줘야 되고요. 어, 그리고 이제 가, 감자를 수확하고 나서 이제 선별 작업을 하죠. 선별 작업을 하고 나서 이게 한꺼번에, 예, 출하를 하면 안 돼요. 어, 유월 한 이십 일경에 해가지고 유월 말 정도에 경매시장에 내놓으면은, 아, 폭, 그 폭풍, 그 출하가 돼가지고 한꺼번에 그냥 왕창 경매시장으로 몰려서 감자가 쳐요. 그냥 쳐. 아주 그냥 감자가 득식을 득식을 해, 경매시장에 가면은. 그러면 그때는 감자 가격이 아무리 해도 좋게 받을 수가 없어요. 아주 제일 쌀 때입니다. 그래서 감자는 되도록이면 저장고에다가 저장을 해야 돼요. 저장을 했다가 한 팔, 팔월, 구월 그때부터 시장 동향을 봐가면서 감자가 없다 이렇게 경매 시장에 물어봐야 돼. 경매소들한테 요즘 감자 얼마나 들어옵니까? 이걸 물어봐 가지고 감자가 없다, 가격이 괜찮다, 이렇게 이럴 때 그 출하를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그냥 유월 말 정도에 감자 열심히 농사져 가지고 유월 말 정도에 어디 보관할 데 없다 해가지고 이거를 경매시장에 한꺼번에 망창 냈다가는 예, 마이너스 농사, 그냥 그냥 등골만 빠진 그러한 농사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저장 시설을 예, 이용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작은 것들은 어, 뭐 중간 중간 따위 내봤자 어, 돈도 별로 안 돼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되도록이면 어, 씨로도 활용할 수가 있으니까 내가 어, 팔아먹지 않고 씨로 어, 그 잘 보관을 해서 싹이 안 나게, 싹이 안 나게 잘 보관을 해서 어, 감자 빡이고 구, 네, 봄에 어, 그 시, 감자씨 구하려고 그래도 굉장히 비싸거든요. 그러니까 씨 감자를 하고 큰 것들 무조건 되고, 감자는 크고 굵고 때깔이 좋게 키워야 된다는 것을 명심하시고 초기에 에, 초기에 감자순 한두 개만 남기고 다 잘라주고 어, 어, 초기에 어, 그 감자에 딱 적당한 비료, 그 다음에 영양제를 주어 가지고 감자 농사 어, 성공적으로 올해 풍년 농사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꿈과 희망 농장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